사도행전 이 장을 함께 읽었는데요. 사실 사도행전 전체를 파악함에 있어서 가장 핵심이 되는 구절은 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도를 해주신 덕분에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은혜 가운데 잘 마치고 왔는데요. 저희가 오월 달부터 선교훈련을 시작을 해서 출발하기 전날까지 매주 선교훈련을 진행을 했는데, 훈련 순서 가운데 말씀 암송 순서가 있어서 매주 한 구절씩을 함께 암송을 했습니다. 이 다윗이 골리앗을 승리할 때 물맷돌로 승리를 거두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암송하는 구절 하나하나가 우리가 들고 갈 물맷돌이다 라는 마음으로 매주 암송을 했는데요. 실제로 암송해간 한 구절 한 구절이 선교지에서 승리를 거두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각 구절들이 물맷돌이 된 거죠. 그런데 선교 훈련 기간 중에 암송했던 말씀 구절 중에 하나가 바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인데요. 저희가 매주 암송을 하려다 보니까 좀 쉽게 외우기 위해서 이 모션을 사용을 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따라해 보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네, 한번 해볼게요. 한번 마음을 준비하시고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잘하십니다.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여러분들 너무 잘하십니다. 예, 다들 캄보디아 단기 선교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암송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 사도행전 전체의 골격을 보여주는 그런 구절인데요. 실제로 이 구절에 나오는 순서, 예루살렘, 온유대, 사마리아와 땅끝, 이 순서대로 사도행전이 기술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장은 예루살렘에서 증인이 되는 그런 장면인데요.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은 그 유명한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께서 충만히 임하신 사건입니다. 우리 한번 이 장 일 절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언제 이 사건이 벌어졌습니까? 오순절에 벌어진 사건입니다. 이 오순절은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나라도 이 설이랑 추석이 가장 큰 명절인 것처럼 이스라엘은 가장 중요한 게 유월절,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오순절이 중요한데요. 이 오순절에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께서 충만히 임하셨는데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오순절에 성령께서 어떻게 충만히 임하셨는지를 자세히 기술해주고 있고요. 오 절부터 십삼 절은 성령의 역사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공동체 주변으로 확장되는 사회적인 영향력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마가 다락방에 이 성령의 역사가 강력히 임했을 때 예루살렘에 수많은 자들이 모여 있었던 이유는 사실 오순절이기 때문에 모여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명절 때 고향으로 다 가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명절 때 다들 마음의 고향인 이 예루살렘으로 오거든요. 우리 한번 오 절의 말씀, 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기 천하 각국은 당시 거대했던 이 로마 제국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로마 제국의 각곳에서 사람들이 와서 모인 것이죠. 이 사도행전 일 장 십오 절을 보시면은 그때 모인 사람들의 수가 총 백이십 명이다라고 나옵니다. 이 경건한 유대인들 백이십 명이 함께 모여서 성령께서 충만히 임하시는 그 사건을 경험했고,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원래는 예루살렘 토백이었던 제자들이 각 나라의 방언으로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인천에서만 쭉 살던 제자들이 갑자기 한 명은 영어로 유창하게 말을 하고, 한 명은 중국어로 유창하게 기도를 하고, 한 명은 러시아어로 설교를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팔 절의 말씀, 오늘 보면 팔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여기서 각 사람이 난 곳 방언, 이것이 영어로 보시면은 in his own native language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 방언이 native language입니다. 그러니까 그날 러시아에서 온 일 점 오 세, 미국에서 온 이 세, 뭐 그리고 또 이제 일본에서 온 이 세들이 다 모여 있는데 갑자기 인천에서만 쭉 살았던 인천 토백이들이 러시아어, 영어, 일본어로 유창하게 설교를 하고 기도를 하는 걸 보고 깜짝 놀라서, 아니 어떻게 native language로 쟤네가 말을 하고 있지? 이렇게 놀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을 보면서 거기 있었던 백이십 명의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그게 십이 절인데요. 저희 한번 십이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기서 이 어찌된 일이냐, 이것이 영어로 What does it mean? What does this mean? 뭐 이런 뜻인데요. 영어권에서 되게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뭔지를, 그 상황을 이해를 못했을 때 What does it mean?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지? 이렇게 생각해보고 싶고 알아보고 싶은 그런 나쁘지 않은 표현입니다. 그런데 성령의 역사를 바라봤을 때 두 그룹이 등장을 합니다. 한 그룹은 What does it mean? 이게 무슨 의미야? 하면서 궁금해하면서 알아보고 싶어하지만 또 다른 그룹은 성령 충만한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술 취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 한번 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They've had too much wine. 술을 너무 많이 마셨다. 술 취했어. 이렇게 반응을 하는 것이죠. 성령의 역사는 영적인 역사이기 때문에 그 반응에 대해서 반드시 두 가지 그룹이 존재하게 됩니다. 이해를 하는 그룹과 이해를 하지 못하는 그룹이 있죠. 이렇게 극단적인 반응을 가져온 오늘의 사건은 예수님께서 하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엘 선지자가 약속했던 그 성령, 그리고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예수님께서 약속하셨던 성령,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에서도 약속을 하셨는데요. 우리 사도행전 일 장 사 절과 오 절 두 구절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도와 함께 모이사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 약속을 그대로 이루어 주신 것이죠. 아버지께서 구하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이 성령이기 때문에 우리 역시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면 반드시 주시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이 마가의 다락방 역사는 공동체적으로 임했지만 이 장을 자세히 보시면 각 사람 위에 임했다라고 써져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이 장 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공동체적으로도 임하면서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즉 각 개인에게도 성령께서 충만하게 임하셨다라는 것이죠. 즉 사각지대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 보시면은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즉 한 사람도 이 사각지대가 없이 은혜가 모두에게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공동체의 놀라운 부흥이 임하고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임하면 공동체도 은혜를 받지만 각 사람의 삶 가운데도 놀라운 은혜가 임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충만한 역사를 간구해야 되고 사모해야 됩니다. 이 오순절 마가다락방 사건은 최초의 부흥의 사건이었는데 이것을 잘 묵상해 볼 때 부흥은 어떤 특징을 지니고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고 우리 가운데 성령께서 어떻게 놀랍게 역사하시며 부흥을 가져오는지에 대한 중요한 통찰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소위 개혁주의적 관점에서 볼 때 이 오순절 마가 다락방 사건은 단회적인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이와 똑같은 사건이 다시 계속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오순절 마가 다락방 사건에 임하셨던 그 성령님이 오늘 지금 우리 곁에 계시는 동일한 성령님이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사건이 동일하게 벌어지진 않아도 이 사건에서 임하셨던 성령께서 오늘날도 동일하게 역사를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는 계속해서 부어지면서 교회에 부어지면서 우리 주님은 놀랍게 교회를 세워가고 계십니다. 캄보디아에도 그 역사가 임했고 청년부에도 임하고 있고 우리 온세계 교회도 그 역사가 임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놀라운 부흥이 임했던 성령의 역사들을 보면요, 아주 중요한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이 성령의 충만한 역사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지혜로 좌지우지하거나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오직 그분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조나단 에드워즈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성령의 충만한 역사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이나 아무 곳에나 임하지 않는다. 당신을 간절히 사모하는 곳에만 임하신다. 저는 이것을 백 퍼센트 확신합니다. 성경 역시 부흥을 어떻게 가르치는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도 바로 사모하는 그곳에 부흥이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흔들리지 않고 함께 모여서 간절히 기도했을 때 불과 일주일이 지나자 이런 강력한 마가 다락방 성령의 역사가 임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음을 같이 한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가 되어서 오로지 기도에 힘쓰면, 즉 간절히 기도하면 주님께서는 하늘의 문을 여시고 당신의 놀라운 부흥을 부으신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기도는 항상 부흥의 중심에 있습니다.
공동체가 부흥하는 것, 그리고 각 사람의 삶이 부흥하는 것, 그 핵심에는 바로 기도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엠 바운즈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도우고 싶으셔도 기도하지 않으면 도우실래야 도우실 방법이 없다. 즉 기도를 할 때 그 기도를 통로로 하여서 주의 도우심이 임하는 역사가 가득해진다라는 것이죠. 또한 동시에 부흥은 말씀이 바르게 선포되는 곳에 임합니다. 성령은 독자적으로 역사하지 아니하시고 말씀과 더불어 임하십니다. 말씀이 충만할 때 성령이 충만해지는 것이죠. 멀리 갈 필요도 없이 한국에서 벌어졌던 놀라운 부흥의 역사들을 살펴보면요. 천구백삼 년 원산대부흥, 이 시작점은 말씀 사경회였습니다. 이 사경회라고 하는 말씀을 읽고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조사하고 말씀을 공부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 가운데 부흥의 사건이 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 사건을 들어보셨죠? 우리나라의 전례를 찾아볼 수 없는 놀라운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것도 바로 도사경회 가운데 말씀을 깊이 파고 연구하고 공부하고 하는 가운데 말씀이 그들을 사로잡으신 것입니다. 그때 나타났던 일들이 바로 회개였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면 나타나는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회개입니다. 성령이 임하는 곳마다 회개의 역사가 강력하게 벌어집니다. 이 평양 대부흥 사건이 자세하게 일기처럼 기록되어 있는 책이 있습니다. 이 한국 기독교회사라는 두꺼운 책 세 권이 있는데 가끔씩 저는 그거 읽으면 되게 재밌어요. 제 취미 중에 하나인데 거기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 사건이 임하던 그 저녁이었습니다. 한 사람이 일어나더니 얼마 전에 죽은 자기 아내가 사실은 새장가를 가기 위해서 방치해서 죽은 거라고 흐느껴 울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옆에 있는 한 사람이 또 일어서서 나오더니 자기가 사실은 선교사님 돈을 슬쩍 훔쳐서 다 썼다고 우는 거예요. 선교사님 앞에서. 뭐 울면서 회개를 하는데 선교사님 입장에서도 뭐라고 할 수가 없었겠죠. 이 하디 집회에서는 한 여자분이 다른 사람이 볼 때는 너무나 믿음이 좋아 보이고 신실해 보이는 여자분이신데 일어나더니 고개를 못 들고 흐느껴 우는 거예요. 그러면서 손가락을 들면서 어떤 한 남자분을 가리키더니 사실은 내가 저기 저 사람이랑 일 년 넘게 동거했다고 울면서 회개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같으면 증거를 대라고 그럴 텐데 성령께서 역사하시니까 사람들이 견딜 수가 없어서 아파하면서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는 것이죠. 마침 이 사경회가 끝나고 둘이 싱글인 것을 확인하고 둘을 결혼시켜서 잘 마무리했다라는 그런 기록들이 남아있습니다. 이 블레어 선교사는 그날 밤 사람들이 지을 수 있는 온갖 죄악들이 다 토로되었다. 다시는 보고 싶기 힘든, 보고 싶지 않은 그런 장면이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시면 자신이 죄인임이 깨달아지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캄보디아 단기 선교 때도요, 저희가 이제 담고 장로교회에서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먹기 전까지 쭉 사역을 하고 나서 함께 저녁을 먹고 나서는 저희 팀원들이 숙소로 돌아와서 매일 밤마다 두 시간 반씩 사경회를 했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을 함께 부르고 그날 큐티 말씀을 깊이 있게 공부하고 설교하고 나누고 그리고 함께 기도하는데 저희 가운데도 자신의 죄를 울면서 회개하는 역사가 임했습니다. 성령께서 임하시면 보이지 않던 내 죄악이 밝히 보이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령 충만한 바울은 자기가 죄인 중에 괴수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고백했던 것이죠. 회개 없는 부흥은 없습니다. 이 이단 중에 구원파는 왜 눈물을 질질 짜면서 신앙생활 하냐라고 말을 합니다. 이미 다 용서하셨는데 행복하게 살아야지 왜 회개를 또 하고 그러냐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를 모두 용서하심은 맞지만 그 주님의 용서가 우리의 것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회개가 뒤따라야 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회개가 전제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사이비입니다. 이 성령이 역사하시면 내가 죄인임이 깨달아지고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잘못한 것에 대해서 안타까워서 용서를 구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 평양 대부흥 때 자신들의 죄가 깨달아지니까 이 거리가 사람들로 붐볐다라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서로 다니면서 용서를 구하고 사과를 하고 화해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기생의 도시라고 불렸던 평양이 불과 며칠 만에 예루살렘, 동방의 예루살렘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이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회개가 벌어지면 에스겔서에서 나오는 것처럼 굳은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이 되고 그 위에 성령의 충만한 기름 부으심이 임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천오백 명이 모였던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이 구백 명이 돌아가고 육백 명이 모여서 새벽을 맞이할 때까지 함께 기도했을 때 우리 주님께서는 하늘의 문을 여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놀랍게 부으셨는데, 이때 인도자였던 길선주 목사님께서 내가 바로 아간이다, 나 때문에 이곳에 성령이 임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회개를 하자 노수로 막혀 있는 것처럼 느껴졌던 하늘이 뚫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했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자신을 깊이 있게 보게 되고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증거하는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이 임하시고 나니까 비로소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증인이 무엇입니까? 증인은 자기가 보고 들은 것을 그대로 증거하면 됩니다. 굉장히 심플해요. 하지만 이 증인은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법정에서 보면은 증인이 아주 결정적인 키를 쥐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피고 측과 원고 측이 싸우지 않습니까? 그런데 피고 측이 이기다가도 원고 측에서 아주 결정적인 증인을 확보하게 되면 이 재판이 뒤집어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증인이 법정에 서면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위증하지 않겠습니다. 위증을 하면은 어떤 법적인 처벌도 달게 받겠습니다. 우리가 살아야 될 삶은 위증의 삶이 아니라 증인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이 위증의 삶은 거짓말을 하다 보니까 또 거짓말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자신도 헷갈리고, 그러다 보니 힘이 없어집니다. 그런데 증인은 아주 심플합니다. 보고 들은 것을 그대로 증거하면 됩니다. 그래서 단순하고 강력합니다. 아까 증인이 피고 측과 원고 측의 싸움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피고 측이 이기다가도 원고 측에서 강력한 증인을 확보했을 때 뒤집어질 수가 있는데, 그럴 때 반대편에서 이쪽의 증인이 나타나지 못하도록 손을 쓰고 방해하는 그런 장면들을 우리는 많이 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증인의 삶을 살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려고 하다 보면 사단이 어떻게든 그것을 훼방하려고 공격을 하죠. 하지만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아서 그 훼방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부어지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강력한 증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은 단순히 에너지가 많아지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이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바로 주도권의 개념입니다. 즉 주도권이 성령께 있다라는 것이죠. 쉽게 말씀을 드리면 운전을 합니다. 그런데 운전대에 내가 앉아서 운전을 하면은 그것은 성령 충만한 것이 아니라 내가 충만한 것입니다. 그럼 성령 충만은 무엇이냐? 내가 조수석에 앉고 이 운전대를 성령께서 주실 때 그것을 바로 성령 충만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 충만하게 이끄시는 상태가 되면 오히려 내 뜻대로가 아니라 성령께서 원하시는 대로 나의 삶이 진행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오히려 당황스럽고 당혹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이번 선교 때는 작년과는 다르게 김혜련 선교사님께서 특별한 요청을 하나 하셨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기도를 부탁드렸는데 설교는 통역자가 없기 때문에 이 모든 설교와 예배 특강을 영어로 다 준비해 오라라는 요청이셨습니다. 더 구체적인 이유는 현지 사역자인 이 톨 목사님을 이 선교 사역의 전면에 내세우고 싶으셔서 일부러 그러신 것입니다. 잠깐 사진을 하나 보여주시면은요.
예, 저 좌측에 계신 분이 톨 목사님인데요. 어, 현지 목사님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담고장로교회에서 현지 목사님으로 섬기고 계시는데 저랑 똑같이 팔십일 년생입니다. 근데 저는 팔월 십이일이고 저분은 팔월 십삼일이라 제가 형이에요. 그래서 작년에 <laughs> 그런 얘기를 나누다 굉장히 친해졌는데 둘 다 이제 첫째 나이도 중학교 일 학년이고 이래저래 공통분모가 많아서 친해졌는데, 근데 저 톨 목사님이 영어를 크메르어로 통역을 하는 것은 굉장히 능숙한데 한국어를 크메르어로 번역하는 것이 서툴기 때문에 이분이 통역을 해야 되니까 다 영어로 설교를 준비해 오라 라고 하신 것이죠. 선교를 두세 달 앞두고 그 소식을 듣고서 솔직히 처음에는 굉장히 막막하고 힘이 들었어요. 성령의 이끄심이 내 예상과 내 생각과는 달라서 당혹스러울 때가 간혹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힘들었고 순종하기가 어려웠지만 하나님께서는 점점 저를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끌어 가셨는데, 작년에 톨 목사님과 이 영어라는 도구를 통해서 서로 마음을 나누었고 또 이런저런 소소한 대화들을 나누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굉장히 큰 위로를 받았다는 그 톨 목사님의 그 말씀이, 그 음성이 제가 불현듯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에 순종을 해야겠다 마음을 먹고 그렇게 하겠노라고 선교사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준비하는 과정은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뭐 매주 청년부 설교 및 매일 양육과 뭐 회의들을 감당해 나가면서 동시에 선교지에서의 말씀 사역들을 영어로 다 준비하고 숙지를 해야 되면 만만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엎드렸고 그만큼 씨름했고 비록 어려운 과정임에도 불구하고 톨 목사님을 세워드리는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 일임을 바라봤기 때문에 출발 전날까지도 잠을 잘 못 자고 계속 시간을 투자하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게 백 퍼센트 제게 달려있는 것처럼 조바심을 내면서 최선을 다했지만 결국 모든 일은 백 퍼센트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임을 믿기에 정작 선교지에 도착해서는 제가 굉장히 홀가분한 마음으로 각 말씀 사역의 순서 가운데 임했는데요. 근데 참 신기하게도 매 순간 막힘없이 영어로 설교가 술술 나오는 거예요. 마치 제 혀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사도행전 이 장에 그 역사를 체험할 수가 있었는데, 더 중요한 거는 이 톨 목사님 역시도 영어를 크메르어로 통역을 하시는데 막힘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훌륭한 통역사도 통역을 하다가 보면은 중간에 막혀서 서로 다시 물어보는 그런 지점들이 생기거든요. 근데 저희가 첫날에 삼십 분 설교, 두 번째 날 예배 특강은 두 시간을 설교를 했는데 통역하다가 막혀서 서로 물어본 지점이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저는 이건 전적으로 성령의 역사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저희 팀원들도 그래요. 저는 차라리 아예 처음부터 어, 설교 통역이 없는 걸로 알아서 영어로 준비를 해갔지만, 이제 우리 청년들 같은 경우는 악기를 주로 가르쳐 주는데 그래도 통역이 한 두 명 정도는 배정이 되는 걸로 알고 갔는데, 정작 현장에 가보니까 저희 청년들도 통역이 없이 악기를 가르쳐줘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걸 월요일 밤에 알게 돼서 화요일 날 첫 사역에 어떻게 임해야 되나 너무 큰 걱정에 빠졌는데, 그날 밤에 주신 말씀이 신명기 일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대신 싸우실 것이다. 하나님은 먼저 가시고 시간을 초월해서 내일로 가셔서 먼저 승리를 쟁취하실 것이고, 우리가 할 것은 그 쟁취를 믿음으로 받는 것이다. 그리고 정말로 그런 승리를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저희 청년들이 화요일 날 사역을 마치고서 하는 고백이, 와, 사도행전 이 장의 역사를 체험했다라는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통역이 없으니까 오히려 통역이 있을 때보다 더 긴장해서 캄보디아 친구들과 영혼 대 영혼으로 맞서서 소통을 하는데, 눈빛으로, 손짓으로, 발짓으로 소통을 하는데 오히려 더 소통이 잘 됐다는 거예요. 심지어 한 친구는 한국말로 이제 기타를 가르치다가 그냥 아예 한국말을 해버렸는데, 얘네가 위로 하면 진짜 위로 하고 아래로 하면 아래로 하고 치라고 하면 치고, 마치 자기가 한국말을 하는데 크메르어를 하는 것처럼 아주 그냥 기똥차게 알아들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참 약할 때 강함 되시고 약함을 통해서 온전케 하시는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권능을 허락하시면 심지어 언어를 초월하면서도 복음의 증거자로 사용하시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성령의 충만한 임재가 남은 한 주간 각 사람 위에 모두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히 말씀이 충만한 곳에 성령이 충만히 임하게 됩니다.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의 시작점은 말씀 사경회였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먼저 말씀이 충만케 임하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은 성령의 충만한 임재가 있게 하셔서 나의 생각과 나의 계획과 나의 지혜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인도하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걸어가는 남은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